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.
이번에 아마추어 olympia 우승하셔가지고 첫 프로전 나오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솔직히 좀 실감은 잘 안 나고요. 지금 뭐 떨리고 이런 것도 없고 그냥 뭐 하고 있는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작년에 피스 나가신 거 말고 아, 시합 출전하신 거 자료를 못 찾겠던데 계속 시합을 나오셨었나요?
아니요, 사실 저번에 이제 첫 시합이었고 피스 나갔던 게 그때도 네네, 그때도 뭐 시합을 뭐 나가보자 이렇게 해서 나간 건 아니고 주위에서 뭐 다른 팀들이나 팀원들이 이제 한번 나가보자 그냥 재미로 한번 나갔어요.
아, 아 그게 첫 시합이었어요?
거의 두 번을 나갔는데 제가 두 번을 다 이 등을 했거든요. 이 등 하니까 조금 열받네. 이래서 이제 사실 요번에 제대로 진짜 준비해서 시합을 나온 건 이번 연도가 처음입니다.
어. 아, 그럼 시합 두 번 만에 지금 프로를 따신 거네요?
네, 아이에프비비는 사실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시합들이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계속 이제 delay 되면서 아이에프비비는 한번 나가볼까 했다가 이제 나온 게 여기까지 왔습니다.
오늘 예상 순위는 어떻게 되시나요?
사실 일 등 외엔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 일 등 외, 일 등 외엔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, 이윤성 선수님.
네.
오늘 첫 프로 데뷔전 하셨는데 아, 아쉽게 오 등 하셨는데 지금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. 아까 인터뷰는 예, 경솔했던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좀 <laughs> 잘라주시면. <laughs>
그러면 다음 시합 계획 있으신가요?
어, 일단 뭐 내년에 오월에 또 이제 프로전이 있다고 하니까 네, 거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
아, 앞으로 계속 프로전 나올 계획이신가요?
네.
그러면 내년에 좋은 모습으로 프로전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